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다 뭐 이런 표현을 한번 어, 볼 건데요. 다양한 표현이 있겠지만 일단 우리 오늘은 이 표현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읽어볼게요. Hacer deprisa. Hacer depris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오케이. Deprisa. 이거는 단순히 속도만 빨리빨리 느낌이 아니라 약간 서둘러서 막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느낌이에요. 빠르게 달린다 이거랑 우리 서둘러서 빨리 한다 이거랑은 조금 뉘앙스 차이가 있잖아요. 그 후자에 해당하는 게 바로 deprisa 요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띄어 쓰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지금 제가 쓴 것처럼 붙여 써도 상관없어요. 둘 다 어, 인정할 수 있는, 둘 다 인정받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어, 문제 없습니다. 자, 우리 표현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Lo tenemos que hacer deprisa. Lo tenemos que hacer deprisa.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잘하셨습니다. 우리 tengo que, tienes que, tiene que 하면은 뭐뭐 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Lo, 그것을 tenemos que hacer deprisa. 빨리빨리 해야 돼. 야, 우리 그거 빨리 지금 서둘러서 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laughs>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 표현은 사실 핵심은 deprisa입니다. Hacer가 아니어도 다른 표현들이랑 써도 상관없어요. 이번에는 한번 hablar로 해볼 건데요. 야, 그렇게 막 빨리 막 허겁지겁 허둥지둥 어, 막 서두르면서 말하지 마. 만들어 볼 거예요. No hables tan deprisa. 한 번 더. No hables tan deprisa. 여러분들 읽어볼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막 허둥지둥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빨리빨리 말하려고 하는 사람한테 제지하면서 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의 표현 deprisa. 뭔가 빨리빨리 서둘러서 하는 느낌이라고 했어요. 자, 오늘의 표현 여기서 우리 마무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 Nos vemos. Chao, chao.